예, 여기 바로 예, 아차산 아, 뒤쪽에 있는 빌라인데, 아, 저는 이제 막 현장에 도착했고요. 아, 준회가 누수를 찾았다고 합니다. 여기 예, 다른 분이 와서 예, 검사를 했는데 못 찾았다고 하거든요. 좀 어려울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금방 찾았나 봐요. 아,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담배 얘기했던데 봤어?
어, 못, 못 봤어.
어, 담배 <laughs> 끊으라는데?
응. 좀 피겠습니다.
<laughs> 어,
누수 찾으면 펴도 되는데.
아무튼 아, 뭐 찾아놨다고 하니까 맞겠지?
쉬워.
쉬워. <laughs> 찾다 찾다 못 찾았다고 하시던데. 준회가 요즘에 진짜 감이 좋아요. 잘 잡습니다.
너무 좋아.
아, 그래도 동배관이네.
응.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 있나 여기 보일러가?
여기 여기 있어요.
압을 걸어놨어?
아니, 아니야. 금방 빠져.
아, 압 지금 연결 해놨나?
네.
문 뒤에 있어요.
문 뒤에요?
네.
아, 여기도 한번 공사했었네요. 여기 베란다도 공사 한번 했네요.
예, 밑에 그 저기 하수구.
최근에 하신 거예요?
예, 예.
아,
그 공사하고 나서 여기가 새는 거예요, 지금.
공사하고 나서?
예. 여기 화장실 변기 갈고 두 개, 두 가지 갈거든요.
공사하기 전? 아, 말씀하신 게 이거였구나.
예.
변기도 교체하셨어요?
예, 같이 했어요. 저거랑 뒤 베란다 공사. 예, 예. 저 뒤에 베란다에도 아랫집에 이렇게 천장이 새서 했는데 이거 하고 나서는 새지는 않아요.
네. 네. 아, 저거는
예. 근데 여기가 왜래 지금 거의 한 열흘 만에 이렇게 됐어요.
응, 괜찮아.
열흘 만에 연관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관련 없이 또 셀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준혜야, 아부 금방 빠져?
응. 열어놓을게.
나도 한번 좀 들어보자.
갈게요.
어, 너 어디였어?
난 여기가 제일 많이 되는 것 같아.
음, 문지방 밑에서 터진 것 같은데?
응, 그래?
음. 음.
우리 이걸로 내기 할까? <laughs> 나는 문지방 밑에 여기.
그래? 그럼 나 한번 들어볼게.
아, 야, 기회 끝났어. 한 번이지 기회는.
아니 나는
너가 다 찾아줬으니까 내가 좀 쉽게 했는데 우선 이 문지방 밑에서 소리 많이 들린다.
어. 응.
뭔 얘기 하세요?
네? 내기요?
<laughs> 예, 먹는 얘기요?
어, 한 달치 월급.
<laughs> 그건
오.
뭘까?
아니다. <laughs> 그건 안 돼요.
센데.
어, 한번 들어봐봐.
가자. 음. 문지방 많이 들려.
그래도 거기 아닐 수도 있어. 들려도. 그...
얘기해?
<laughs> 갑자기 내기하자 하니까 쫄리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여기 응.
자, 어쨌 거기? 양쪽을 깨야 될 것 같은데.
음, 안쪽은?
왜냐면 아, 준회 여기 했는데 난 내, 이쪽만 계속 하네.
어.
쏘리.
형이 맞겠지.
아이, 이거 뭐 거기나 거기나.
그래. 한번 한번 열어보겠다.
오케이.
진짜 소리가 많이 난다. 이게 지금 소리 많이 나는 거예요.
배관에 압력을 우리가 넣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바람이 새는 거예요.
아, 그것을 방울이 나오는 그것은 물이 새는군요.
네네, 거품 나오죠? 사모님, 제가 졌어요.
나왔어요? 예. 왜요?
<laughs> 제가
아, 졌어요?
다음 뭐 나는
졌어요.
그 봐요, 내가 내기 하지 말았잖아요.
진짜 준회들 뭐 그럼 술도 돈이 뭐
아, 진짜
한번 찍어보자. 나도.
동생 기 살려주기 힘드네요. <laughs>
아, 진짜 이런 거 신기하다, 나 진짜.
가까이 때 그.
아, 여기서 많이 들렸는데.
많이 쓰는 거예요, 지금?
네, 좀. 아.
선생님 여기 보시면 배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눌려가지고 많이 눌렸네.
예. 그러니까.
너무 바닥에 다 있어요 지금 저 배관이.
예, 예. 음.
근데 많이 진짜 눌렸네요.
예. 어느, 어느 쪽이, 여기, 어, 그래, 다른,
여기 여기. 네. 뭐 이제 약간 떠서 이렇게 끼어 있었으면 괜찮은데.
아, 너무 세게 눌려 있어 그런 거.
예. 주, 준회야. 음. 자, 나 저기 차 빼고 올게.
봅시다. 이제 밥을.
아, 어때? 안 떨어져? 어, 조금 지켜볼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금만 더 지켜보세요. 응.
아유, 그래도 감사해요.
자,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원래 안쪽에는 마루였는데 장판으로 덮을 거기 때문에 다시 마루로 작업하지 않고 시멘트 작업을 하고, 네, 장판 덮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좀 나- 내일 저녁 때나 물걸레질 한번 하고, 어? 그리고 덮어버리면 되지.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장갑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행운을 빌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여기
<laughs> 아,
<laughs>
간다고.
아,
아, 네, 네, 아, 네, 네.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어디 화면 한번 나오실래요? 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가, 화이팅!
감사합니다. 누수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완벽해요.
네. <laughs>